방장도 뭐 안 맞아도 뭐 다 맞았고. 됐나? 음. 아따 성님들, 어, 방장 오늘 강조 사투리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학 조사버릴란게, 응? 응? 자, 분석하고서, 어. 아따 대답을 안 한다요, 진짜로. 음. 아니 원래 잘하는데 방송 중에 해본 적은 없어서 해보겠어. 알겠어? 음. 자, 네이션 배구 싸게 싸게 들으세요. 음, 알겠지? 음. 자, 이란, 독일, 독일, 아, 이노만, 아, 이노만은 아니고, 어, 어, 이 성님들은 어, 남배야. 알겠어, 형님들아? 여배 아니야. 네덜란드 중립이야. 그 다음에 프랑스, 네덜란드에서 주로 하고 있어. 어. 자, 이거 뭐가노? 근데 이란은 뭐랬노? 제가 얘기할 때 우리 한국 그 배구가 올랐을 때 저 정도의 그런 급의 선수라고 분명히 했다. 근데 생각보다 지금 이란이 세대 교체가 장기적으로 좀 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. 어, 두 세트 잡는 거라든지. 아니면 중국한테 이 똥배를 왜 받지? 어, 중국 진짜 못하긴 하지만 이란이 똥배, 그러니까 이란이 정배 받는 건 맞아. 그러니까 똥배 받을 것은 아니야. 어. 그래서 나는 독일도 전체적으로 팀 구성 자체가 다운그레이드가 솔직히 좀 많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 오 대 리그라고 볼 수가 없는 구성이에요. 그리고 어, 여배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경기들을 상당히 많이 보았을 때는 저는 백팔십오를 받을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다득점이 우선입니다. 어, 삼 대 일 나오고 백팔십오 넘을 수 있고 비빌 수 있고, 어, 근데 리드는 독일이 못 가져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란 승에다가 오버를 보고 오버가 좋아 보입니다. 마치 이태리를 연속 세 번 물고 가는 오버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. 알겠죠? 근데 확실히 이란이 뭐 좋은 모습을 일 주차 때, 이 주차 때 지금 보여주고 있지만은 끌고 가는 힘은 없어 보입니다. 세트마다도 그렇고요. 선수 구성도 그런 선수들이 많이 없고요. 그 선수들 리그 가서대도 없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제 말을 어, 믿으면 됩니다. 어, 믿으세요. 음. 뭐 존경한대요. 음. 알겠어? 어. 방제 분석해오는 건 흐트러 요슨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알겠죠? 어. 그 리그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그런 양상 보-, 원래 이란이 역배 받아야 되고 이 점은 받아야 되고 불가리아급 받아야 되고 여배처럼 그래 돼야 되는데 좀 특이한 경우긴 합니다. 어. 독일도 저런 말 이유가 있고 제일 좋은 것은 이태리 오버처럼 핑퐁의 경기 삼 대 일이랑 세트마다 가고 그 다음에 어, 이란도 체력적인 이슈는 확실히 뒤에 가면 부침이 있는 그런 팀이긴 하다. 역을 받았을 때 이야기고, 그제? 그래서 나는 독풀 가기도 그렇고 그냥 오버 가면은 제일 맛있게 여덟 시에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음. 일본 케냐다.
여배는 좀 하는데 남배는 쓰레기입니다, 형님들. 뽀찌예요, 뽀찌. 우리나라 여배랑 똑같다고요. 그래서 일본 많이 보겠습니다. 뭐 배당만 보면 되지. 배당이 쓰레기인가? 배당 쓰레기 아니네요. 그럼 일본 많이 보면 되지. 뭐 말할 거 있나? 뭐 이시다 뭐 짝짝짝 뭐 세터고 나발이고 그냥 갭 차이 많이 나고 여배나 그나마 좀 쳐주는 거지. 남, 남배는 칠 것도 없습니다. 어, 그냥 국가대표 나오는 정도, 이 정도면 약해요. 그냥 한 세트 따고 한 세트 따고인데 한 세트 딴 팀이 독일이고 아르헨티나면 이해가 됩니다. 어, 알겠지? 나머지 뭐 거의 영 점 영, 뭐 거의 셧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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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셧아웃 주고, 어, 나머지는 그냥 한, 그렇게 받을 만한 팀한테 한 세트씩 딴 거라서, 어, 일본은 어쨌든 최강이잖아. 어, 남배 그래도 아시아급에서 another 유럽 정도 비빌 수 있는 그런 나오잖아요. 니시다는 또 뭐 외국 리그에서 또 이미 검증이 돼 있고, 외국 리그 뛰었는데도 이태리가 어, 그거 뛰었는데도 검증이 돼 있고, 그리고 이태리 리그는 또 남배 여배 어, 저기 월드 발리볼 거기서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포인트지 않겠나. 그리고 일본 남배나 여배는 제가 또 정에 끊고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캐나다도 뭘 봤는데 여기 비할 건 아니기 때문에, 여배는 이제 컨, 저 내가 왜 그때 일본에 안 가고 중국 보고 언더 보고 이랬던 이유는 뭐냐면, 어, 그때 이제 리그 때 성적이 너무 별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안 올라온 입장이고, 일본의 이제 그 주축 선수들은 어, 올라오면서 시즌을 마무리했단 말이에요. 플레이오프까지 가면서 전체적으로. 그래서 요거는 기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점을 해야 돼요. 음. 그 다음 미, 미국, 그 다음 세르비아, 뭐 카이린싱, 이게 스쿼드만 보면 됩니다. 결장만 안 하면 됩니다. 다 해야 돼요. 이제 배당 꾸진지만 이랬는데 배당 일 점 삼, 일 점 사 이런 건 안 가요. 근데 어 일단 두 세트는 딸 거고, 전력차 세르비아도 요 정도 국대 비빌만한 애는 없습니다. 어, 우리나라랑 브라질 붙는 느낌이랄까요. 어, 그래서 나는 미국 마연승 보도록 하고, 그럼 또 이제 언오버 물어볼까요? 언오버도 별로 안, 뭐 낮은 것도 없네요. 그럼 언더 다 이렇게 지금 백칠십팔을 주네요. 어. 프렌이나 오버는 똑같은데 그냥 프렌 가면 될 것 같아요. 오버 모나고 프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. 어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아르헨티나하고 어, 뭐 술배가 되겠죠. 어, 이란하고 저거 중에 하고. 어. 그 다음에 세 시, 세 시 반 경기는 안 갈 거예요. 어, 저기 내일 거 중국하고 뭐 브라질하고 불가 다 많이 봐요 그냥. 근데 메이저리그 찍을 것 같네요. 이거 뭐 보노? 아까 또 뭐 결장 얘기 다 하시던데 이거 프랑스 경기거든요. 어. 경기 다 보서 알잖아. 누가 더 낫노? 난 아르헨 똥배 받는 게 정말 이해를 못했다. 그때 네덜란드 전하고 캐나다 전하고 그리고 저 브라질 때도 아, 왜, 왜 삼 배 이상 줘야 되지? 왜 이 점 칠이밖에 안 주지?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아유 잘하네. 어. 난 왜냐면 세대 교체도 안 되고 주포도 없다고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주포의 컨디션을 봤을 때 어, 뭐 그냥 솔직히 분석 준비되어서 떨어진 경우도 있지만 예측이 불가능하니까 또 스포츠 분석 아닙니까, 님들아. 근데 이거 지금 봤을 때 그렇게 되거든요. 약간 옥금처럼 뭔가 설명은 안 되지만 그런 부분들이 되고 있는 건 사실이야. 이 경기 역시도 백팔십육이 돼 있는데 오버 볼 수 있다고 봐요. 그러니까 두 경기 다 한 팀을 정하지 말고 그냥 그 언어말을 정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어쨌든 아르헨티나는 정립이 남배적으로 그 내가 도쿄올림픽 이천이십 년도 그 이후로는 정립이 제대로 됐다고 난 생각을 안 해요. 그냥 남미하면 그냥 브라질, 쿠바, 뭐 그다음에 뭐 요 정도 하고 뭐 땅땅땅 했을 때 그때 밑에 아르헨티나 정도 들어가는 거지. 그러니까 급이 올라와서 동배를 받고 비슷하게 받고 이런 건 이해를 하겠는데, 그래도 슬베가 여기랑 논할 그런 부분 아니라고 생각해. 결정하고 다 봤는데 어차피 이란도 그 이 주 전이가 또 뽀사 붙고 그 다음에 또 그 저기 뭐냐 세르비아 상대로도 이것도 똥배 받는 게 이해 안 됐거든요. 그때 케냐도 여배 똥배 받는 것처럼. 나는 경기력은 그래도 슬비아 훨씬 낫다고 봐요. 아르헨도 올라왔지만 이거를 뭔가 얘기해주면 거짓말쟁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지금. 알겠지? 그래서 받는 거는 지금 상황 때문에 알겠지만은 약간 옥금이 제가 설명은 안 되지만 옥금 가든지 뭐 이런 느낌이잖아. 근데 거기에 추가가 더 돼야 국제 경기는 되기 때문에 저는 어, 승패는 슬베고 요것도 오버 가서 뭐 삼 대 일 해도 오버 나올 수 있지 않을까. 아니면 주스도 한번 나올 가능성이 좀 많지 않겠나. 지금 이란 경기도 그렇고 아르헨티나 경기도 고래 보거든요. 그래서 나는 어, 오버가 높은데 나는 이유가 있고, 보통 이런 거 언더 쓰고 한 팀 안 되면 한 팀 응원해서 저득점 쓰는데 어, 둘 다 그럴 수가 있다고 나는 봅니다. 어, 이란도 그때 백팔십사, 백팔십삼에서 계속 오버 났던 거고. 음, 찝으면은 슬베를 찍겠죠. 이란 경기도 이란을 찍겠는데, 음, 그렇다고 뭐 슬베가 뭐 되게 막, 막 무조건 그렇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이렇게 받을만 해요. 그래서, 그래서 일 점 육 받은 거예요. 아, 뭐 일 점 오도 받, 일 점 오 받았으면 또 슬베 메리트가 없어요. 어, 뭐 일 점 사나 일 받았으면. 그래서 그냥 오바에 그냥 딱 슬베 느낌에 이란이나 이 슬베랑 그 같은 느낌이다. 지금 접근을 할 거면, 일반적으로 할 거면. 그냥 나는 다득점을 가면 좋지 않겠나. 그리고 방금 배구 지금 잘 맞고 있잖아요. 어. 폴란드 뭐 여기에 풀에는 오버 안 나오고 오, 언더 난다든지 백팔십이라든지. 물론 뭐 틀린 것도 있긴 한데. 어. 맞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이제 경기를 본 입장이니까 뭐 궁금하시면 저한테 이제 뭐 질문을 하시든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저는. 어. 알겠죠? 음. 아, 뭐가 존나 아프네. 어, 질문하면 되고 나머지는 뭐 안 가도 돼. 그냥 경기만 볼게요. 경기만. 어. 저 뒤에 경기는 뭐 갈 필요는 굳이 없다 봐요. 그 다음에 형님들아, 지금 메이저리그를 할 겁니다. 음.